욥기 12장. 그러자 욥이 대답했습니다. 참으로 자네만 사람이로군. 그러니 자네도 죽으면 지혜도 죽겠군. 그러나 자네와 마찬가지로 내가 통찰력이 있다면 그것을 누가 모르겠느냐. 하나님의 우상보를 의로움이 정직한 데가 웃음거리가 되거나 편안한 사람 재앙을 맞이하거나 발이 미끄러진 사람에게 덮치는 법일세. 강도의 잘되고 노래 잘하는 무다한 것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그들의 손에서 풍성하게 해주셨기 때문이니 하나님 짐승들에게 물어보거나 가르쳐줄 것이네. 아니면 땅의 말을 보거나 바다의 고기들이 자네들을 알려줄 것일세. 그리고 어떤 것을 모르겠는가. 자네 살아있는 것들의 목숨이 그의 손에 달려있고 호흡이 그 손에 달려있는 것이네. 귀가 말을 듣지 못하겠는가. 입이 맛을 보지도 않고 귀로 통찰력이 그분의 알 것일세. 입을 대고 물을 막으면 샘물은 땅에 홍수가 생기는 법이네. 힘이 지혜가 그분에게 있는 것이니 속은 사람보다 속에 있는 사람이 다 그분의 것이지 않겠는가. 그분의 계략을 꾸미는 사람들을 맨발로 끌고 가시고 재판관들을 바보로 만드시고 왕들 찌려 푸시고 그 허리에 조이신단 말일세. 제사장 벌거벗어 끌고 가시고 힘있는 사람들을 무너뜨리시며 신실한 사람들의 말을 제거하시고 노인들의 통찰력을 빼앗아 가시며 통찰력이 멸시에 솟으시며 권세를 약하게 하시네. 민족들의 세상의 지도자의 마음을 빼앗아 버리시고 그 백성들을 길 없는 광야에 방황하게 하시고 그들의 빛도 없는 어둠 속에서.